지역 독거노인들을 위한 사랑의 제빵 나눔 봉사활동을 위해 개장 ENG 그룹원들이 나섰습니다. 빵 만들기 봉사활동은 버터와 달걀, 밀가루를 넣고 반죽하는 것부터 시작되는데요. 서툴지만 정성을 다해 반죽 모양을 잡고 오븐에 넣어 구우니 맛있는 빵이 완성됐습니다. 깔끔하게 빵을 하나하나 포장하는 것까지 임직원들이 직접 담당하며 봉사활동을 마무리했습니다.
송파구 근처에 계신 독거노인분들을 위한 빵 만들기 체험을 해서 너무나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저희 그룹원들이 고생해서 만든 빵을 근처에 계신 독거노인분들께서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보람 있는 일이었고 평소에 봉사활동을 자주 못 나갔었는데 단체 봉사활동 좋은 기회가 있어서 너무 재밌었고요. 다음에는 기회가 된다면 아내와 딸이랑 같이 와서 좋은 활동도 하고 어려운 분들한테 빵도 나눠드리면서 저희도 이제 힐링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며칠 후 건설부문 임직원들을 만난 곳은 강동 그린나래 복지센터였는데요. 발달장애인들의 직업 재활 사업을 진행하는 곳입니다. 특히 조끼에 공기를 주입하면 누군가 안아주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심리적인 안정감을 되찾게 되며 발달장애 치료에 도움이 되는 허기조끼를 체험하는 시간도 가졌는데요. 이어서 그들의 업무를 체험해보며 발달장애인을 이해하는 데에 한 발자국 가까이 다가섰습니다.
일단 그 장애인 복지시설에 와서 뭘 해본다라는 게 처음에는 어떤 느낌일까 했는데 일단은 여기에 근무하시는 복지사님들을 보니까 되게 존경스럽고요.
오늘 부서원들과 함께 봉사활동을 나왔습니다. 쇼핑백 만들기에 모두 참여하고 있는데요. 오늘 뜻깊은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봉사활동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도토리나무 심기를 하러 노을공원으로 떠나볼 텐데요. 안전보건실 임직원 180여 명이 삼성물산 도토리 로드를 가꾸기 위해 모였습니다. 100일 동안 직접 키운 도토리 묘목을 옮겨 심었는데요. 더운 날씨가 이어졌지만 이들의 봉사를 향한 열정은 더 뜨겁게 타올랐습니다.
네, 오늘 오래간만에 안전보건실 전체 인력이 이렇게 한 공간에 모여서 봉사활동도 하고 뜻깊은 시간 보내고 있는데요. 입사하고서 이렇게 많은 인원이 한자리에 모인 기회가 처음인 것 같습니다. 날은 참 많이 덥지만 마음만은 항상 시원하고 되게 밝은 분위기에서 좋은 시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안전보건실 전체 조직이 함께 하다 보니 평소에 잘 못 봤던 직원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지구온난화라는 단어를 온몸으로 체감하고 있는데요. 도토리는 이산화탄소도 많이 흡수하고 또 사람에게 필요한 산소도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 도토리 나무를 심는 봉사활동을 할 수 있어서 더욱 뜻깊은 것 같습니다.
삼성물산 안전보건실.
따뜻한 마음을 이웃과 나누며 더 뜨거워진 동료애를 느낀 하루. 건설부문 임직원 여러분, 모두 모두 수고했습니다.